많은 심리학자들이 말합니다. 나라는 사람을 어떻게 정의할 것이냐. 나를 구성하는 몸, 내가 가진 신념들, 혹은 나를 대표하는 직업, 모두 다 아닙니다. 나라는 사람은 바로 내가 느끼는 감정 그 자체라고 합니다.
솔직해지는 건 진짜 어렵다.
한국 사람들은 유독 솔직해지는 걸 두려워하죠. 솔직하면 욕먹잖아요. 전 어릴 때부터 머릿속에 떠오르는 생각을 직설적으로 표현하는 아이였는데 그래서인지 싸가지 없다는 소리를 정말 많이 듣고 살았어요. 월급 받는 을이 되고 보니 내 의견을 말하는 것 또한 대표의 권한 아래에 있는 걸 깨닫고 제 의견, 감정, 느낌을 숨겼습니다. 십 년이 지나자 결국 공황장애, 우울증, 대인기피증과 마주해야 했죠. 솔직해진다는 건 단순히 내 의견을 표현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습니다. 내가 나를 지키는 행동입니다. 내 마음에 귀 기울여주고 나를 돌봐주는 행동입니다. 다른 사람들에게 예쁨 받기만을 위해 살지 마세요. 그 사람들이 내 인생 살아주는 거 아니잖아요. 착한 애 콤플렉스 같은 거 과감히 버리고 누구보다 나는 나를 사랑해주는 삶을 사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합니다.